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쉽게 엑셀을 알려드리는 착한 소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인데요. 바로 문자 입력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네, 지난 시간에 숫자 잘 입력해 보셨나요? 요번엔 그 숫자 그 흐름대로, 제가 뭐 시계 방향대로 입력을 했었죠. 네, 그 흐름대로 바로 문자를 입력해 볼 거예요. 문자는 뭔가요? 네, 한글입니다. 한글. 한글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는 A5 칸에 선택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가 녹색으로 안 되어 있다, 막 이런 데 와 있다. 그러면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이렇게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A5라는 셀에 올 겁니다. 자, 만약에 이런 데 가 있다. 그럼 키보드로 왼쪽 위로 가면 되죠. 왼쪽 한 칸, 위쪽 한 칸 요렇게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이 아이의 이름을 A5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선택했다면 바로 한번 써주세요. 숫자 1을 갖다가 한글로 써볼게요. 이렇게요. 1. 어때요? 자, 지난 시간에도 뭔가 깜빡깜빡거렸는데 요번에도 뭔가 깜빡깜빡거려요. 제가 이거 뭐라고 했죠? 자, 모르시는 분은 지난 시간 보셔도 되지만 이따가 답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 뭐죠? 아, 입력을 계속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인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1 갔고요. 우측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측 이렇게요. 아, 키보드 오른쪽 방향으로 눌렀어요. 자, 그 다음에 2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또 우측 누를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 자, 다음엔 당연히 아시겠죠? 자, 4. 그 다음에 아래로 5. 그 다음에 왼쪽으로 6. 그 다음에 왼쪽으로 7. 그 다음 위로 8. 그 다음에 어디죠? 아, 이제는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중앙으로 왔고요. 마지막 한 글자를 여러분들이 한번 써봐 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자, 뭐였죠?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9, 엔터. 자, 이 문자와 이 숫자의 다른 점이 뭘까요? 자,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위치입니다. 아, 요거 맞추시는 분은 댓글에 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이 숫자와 문자를 선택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요걸 선택할 때 그냥 이렇게 클릭 클릭 선택한 게 아니고 키보드로 선택한 게 아니고 요렇게 선택했어요. 이거 알아볼 거라는 거죠. 그리고 표까지도 그 다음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